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그 탁발 수행하는 게 있었어요. 말 그대로 말이 탁발이지 사실은 구걸이에요. 나쁘게 표현하면 구걸하고 다니는 겁니다. 구걸하러. 구걸하러 다니면은 구걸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부릅니까, 여러분들? 거지라고 하죠. 그래서 옛날 스님들은 거지 취급 받았던 게 맞아요. 사람들이 옛날 스님을 거지 취급을 하고 해도 옛날 스님들은 도 닦는 사람들은 자기를 천하게 여기고 천대를 하고 해도 기분 나빠하지 않고 그냥 자기가 구걸하러 다니니까 거지 취급을 해도 전혀 마음에 요동 없이 전혀 화를 내지 않는 그런 경지까지 마음 상태가 가 있는 도를 닦고 수행을 하셨던 분들이 <laughs> 많죠. 옛날 거지 취급을 받아도 화를 안 냈어, 옛날 스님들은. 자, 기도를 많이 했으니까 당연히 거지 취급을 해도 그 당연히 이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일부러 자기를 거지 취급을 해주기를 바래가지고 누더기 옷을 입고 다니는 스님도 있었습니다. 누더기가 뭐예요? 찢어진 거, 해진 거, 이런 그 한복도 오래 입으면 소매 끝이 닳아버리거든요. 닳고 너덜너덜해지고 막 이렇게 틀어지거든요. 틀어지면 그거를 또 이제 그 비슷한 천떼기를 갖다가 대고서 또 이렇게 짜집기도 하고, 요즘의 승복은 이렇게 짜집기, 누더기 승복처럼 짜집은 거, 기워 입은 것처럼, 기워 놓은 것처럼 하는 그 승복이 또 멋으로 돼 있어 갖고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져서 나오는 또 승복도 있습니다. 옛날 스님들은 진짜 옷이 없어서 기워 입고 기워 입고 틀어지면 또 거기에 바늘로 기워 입고 그렇게 하셨거든요. 대표적인 그 승복이 성철 스님이 마지막 입고 계시다가 놓고 가신 그 승복을 보면은 다 누더기처럼 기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식당에서 이제 고기를 먹고 있었는데 멀끔하게 생긴, 제가 볼 때는 한 40대 후반, 50대 초반 정도 젊은 분이었어요. 뭐 환갑 넘어간 할아버지는 아니었고, 50살 이쪽 저쪽 되는 스님이었어. 제가 눈으로 볼 때는. 근데 조금 더 계속 분석을 해본 결과, 그분은 스님이 아니라 이제 땡초, 중이다. 아, 중도 아니지. 이제 가승, 가짜중, 땡중. 뭐, 물론 저도 뭐 땡중일 수 있습니다. 땡중일 수 있는데 저도. 그런데 제가 이제 뭐 사람들한테 막 그 찾아다니면서 밥 먹는 공간을 찾아다니면서 한 푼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해가지고 구걸 수행은 안 합니다. 제가 돌아다니면서 그렇게는 안 합니다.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구걸 수행하는 것이 탁발입니다. 탁발. 근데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전국에 있는 종단에서 탁발 수행은 하지 마라 라고 그렇게 이제 명령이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탁발 수행을 안 합니다. 탁발 수행이 없어졌고요. 옛날 먹고 살기 힘들 때에 먹고 살기 힘드니까 절간에도 사람들이 쌀이나 콩이나 이런 곡식을 보시를 못해. 그리고 이런 그 이제 불전함에다가 옛날에는 돈을 또 많이 넣지도 못하고, 옛날에 이제 뭐 양반집이나 조금 뭐 농사짓고 해서 뭐 먹고 살았지. 옛날 천민들은 얼마나 뭐 가난했겠어요. 때거리도 없어서 옛날에 보릿고개라는 말도 있고, 좀 있으면 이제 2월 달에 이제 보릿고개입니다. 지금 요즘 같을 때 이제 작년에 나왔던 곡식이 다 떨어지고 겨울 넘어가면서 다 먹었잖아. 그러면 이른 봄에 먹을 게 없어서 보리싹 올라온 거, 보리싹은 겨울에도 안 죽거든요. 눈 맞아도 안 좋고, 그 보리싹을 그 낫으로 갖다가 자르다가 칼로 베다가 보리싹을 갖다가 죽을 끓여 먹었대요. 그게 보릿고개입니다. 먹을 게 없어서 보리싹을 자르다가 이렇게 죽을 끓여 먹으면서 보리죽, 그렇게 보리싹죽. 저는 안 먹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2월달, 3월달을 잘 넘겨야지만이 이제 4월, 5월부터는 이제 뭔가가 또 나오거든요. 뭔가 곡식도 나오고 만들어지고. 그래서 먹고 살기 힘든데 무슨 절간에 보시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옛날 절간도 가난했지. 먹고 살기 힘들었지. 그러니까 이제 옛날 스님들은 이제 민가에 내려와서 이제 이 목탁 두드리고 다니면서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옛날에는 식당이 아니죠. 이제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염불을 해주고, 뭐 이렇게 뭐 쌀 한 대박이 됐든 콩 한 대박이 됐든 바랑에다가 넣어주면은 그냥 바랑만 이렇게 딱 등 돌려서 대주면은 그 집집마다 손님들이 그 사람들이 이렇게 바랑 문을 열고 거기다가 무엇을 부어주고, 뭐 엽전도 넣어줄 수도 있고 콩을 넣을 수도 있고 보리쌀을 넣을 수도 있고 뭐를 넣는지 몰라. 근데 바랑에는 이것저것 다 들어가 있겠지. 예. 절간에 가서 이제 바랑을 싹 풀어보면은 거기에는 엽전도 몇 입 들어있고 쌀도 들어있고 보리도 들어있고 콩도 들어있고 막 섞여 있겠지. 오곡처럼, 오곡밥처럼. 응? 뭐 조도 들어있을 것이고, 그걸로 옛날 밥을 해 먹으면 그게 오곡밥이야. 그런 식으로 먹고 살기 힘들 때는 그런 식으로 스님들이 수행을 해서 이제 도를 닦는 원림으로 삼았습니다. 자기의 몸뚱아리를 아주 미천하게 밑으로 내려놓고 사람들이 천대를 해도 절대로 마음에서 화를 일으키지 않고 하는 수행을 했었던 게 옛날 탁발 수행인데, 결론은 요즘에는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밥을 먹고 있는데 탁발이랍시고 목탁도 없이 바랑도 없이 깔맞춤을 한 승복에다가 머리 아맹이를 모자를 쓰고서 번거지 모자를 쓰고서 딱 식당에 들어와 가지고 말이요. 저쪽부터 테이블에 가서 돌더라고요. 근데 밥 먹는 시간에 그 사람들이 갖고 서서 있으면은 참 불편하잖아요. 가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해서 뻔히 아는 사람은 땡중으로 아는데 뭐 주기도 그렇고, 응? 그래요. 근데 이제 저쪽 테이블에 갔다가 이렇게 두 테이블 이렇게 지나서 이제 나한테 딱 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스님이 뭐 나이도 많고 거동하기 불편하고 할아버지 같이 보이고 힘들게 보였으면은 저도 뭐 그런 거 아끼는 사람은 아니니까 뭐 보시를 했겠죠. 당연히 뭐 돈으로 보시할 게 없잖아. 돈으로 주지 내가 고기 구면서 아이고 이거 고기 한 점 이거나 먹고 가요 해갖고 이렇게 이제 한 점 이렇게 줄 수는 없잖아. 이거 이렇게 먹으셔. 고기 구운 걸 이렇게 먹여줄 수는 없잖아. 예? 나한테 왔으니까 돈 달라고 온 거지. 줄 수도 있어. 저도 그렇게 야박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봤을 때 너무 때깔이 아주 그냥 탁발 수행하는 사람으로 안 보였고, 약간 좀 막 그 한량 바람기 있는 사람이 머리를 밀고 스님 행세를 하는 가짜 중으로 보였어요. 제가 이제 사람을 보는 사람이니까 아, 저건 땡중이구나. 목탁도 없지, 파랑도 없지, 테이블 돌아다니면서 탁발이랍시고 구걸하고 있지. 지금 탁발 수행이 없어진 지가 언젠데 지금 식당에 돌아다니면서 사람들한테 멀쩡하게 생긴 사람이, 키도 커요. 멀쩡하게 생긴 사람이 그렇게 테이블마다 식사 자리에서 불편함을 주면서 돈을 구걸을 하러 댕겨. 그래갖고 저는 순간 안 주고 싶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뭐라 했죠. 이 양반아, 응? 당신 제가 그냥 좀 딱 그냥 막말을 해서 존대도 안 하고 당신 중 맞아? 이런 식으로 이제 했죠. 그랬더니 이 얘기를 듣는 중이 기분이 나쁘지. 예? 그렇잖아. 자기를 스님으로 봐줘야 되는데 스님으로 안 봐주고 갑자기 아저씨, 아저씨 중 맞아? 이래버리니까 <laughs> 그 얘기를 듣는 그 가짜 중도 기분이 나쁘지. 그러니까.